짠! 그란드 오픈. 지난주 금요일인가? 응, 지난주 금요일이네. 식사는 푸드코트가 8층에 있어서 타이완식이랑 닭꼬치랑 라면인가? 라면 같은 거랑 떡볶이랑, 닭강정! 여기에도 생겼네. 제가 좋아하는 닭강정 카페. 제가 지금부터 여기를 가보려고. 세상에 없던 핫플 모든 곳을 한 곳에 스파크랜드. 이 건물 안에는 스파크랜드랑 핫피 뭔가 공간, 재혼 공간이랑 패션 스파. <clears throat> 헐, 아직 완전 오픈 아니네. 아직 만들고 있는 중인데 여기 없는데 가게가. 여기 입장 하는데 인 것 같은데? 아니네. 어라? 어디서 입장을 할 수 있어? 여긴가? 우와, 뭔가 신기해. 이런 공간이 7층에 있어요. 올라오면 푸드코트가 있어요. 경치 예쁘겠다. 헉! 와, 여기까지 올라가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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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근데 예쁘네. 아, 여기서 사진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지 이게? 귀여워. 뭐지? 어지러운 것 같은데. 오! 위에도 올라가네. 생각보다 빠르네. 아, 어지럽대, 어지럽대. 역시. 포토존네, 포토존. 와. 이게 원래 12,000원짜리가 10,000원대네. 15,000원짜리가 12,000원? 뭐지, 뭐지, 뭐 타지? 우리 뭐 탈까요? 우와, 진짜 빨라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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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 이거는 못 탈 것 같다. 우와, 무서워.
근데 이 시간 한 차이로 드롭보다 높은 낮은, 아, 이거 안 높아요. 안 높아 보여요. 에? 7층에 있어서? 아, 여기 보이는 건가? 아, 그러면 저는 안 되겠어요, 여러분. 미안해요. 아, 저는 돈키호테에서 놀이기구 탔을 때 진짜 죽을 뻔 했잖아요. 그거 보고 있었죠. 이거 칼란차도 위험할 수도 있는데 이거 타면은 진짜 죽을 수도 있어. 무서웠는지 인터뷰 해볼까요? 안 죽음. 이거 무서웠어요?
네?
이거 괜찮아요? 안 무서워요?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네, 좀 무서워요.
아, 진짜요?
순간의 철렁?
높아요?
아니, 높아요. 생각보다 높아요. 밑에가 보여요.
아, 역시 안 되겠다.
타봐요.
아, 싫어요.
싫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진짜로 칼란차만 타면 안 돼요. 칼란차도 위험한데. 그럼 셀카봉 갖춰서 탈 수 있는 게 뭐지? 셀카봉 갖춰서 탈 수 있는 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고 칼란차만이라고 하면 칼란차만 타자. 저기요, 셀카봉 들고 탈 수 있는 거 뭐가 있어요?
이거는 충분히 들고 탑승 가능하고요.
이거는 충분히 들고 탑승 가능하고요.
아, 진짜요?
네, 저것도 탑승 가능하고.
네.
저거 말고는 전부 충분히 들고 탑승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냥 딱 주의만 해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빅쓰리는 안 된다. 이거는 안 된대요. 이거는 위험한데요. 이거는 안 된대요. 아, 오히려 이거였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제일 타기 싫다. 이게 제일 타기 싫어요. 아니, 진짜로 이거는 안 된다고 했으니까 안 타니까 이거랑 이거 타볼래요. 이거랑 이거랑 칼란차.
카드 결제밖에 안 돼요, 여러분. 일단 관람차, 관람차. 크지는 않아요. 작아요. 이벤트는 오늘만 하는 거예요?
이벤트 언제까지? 그거 아직 계획은 안 해요.
아.
들어가시거나 흔들리기 정말 위험합니다.
네.
앉아서만 이용해주세요.
네. 문은 안 열고 있어요. 이런 상태. 바람을 느낄 수가 없고 따뜻합니다. 아래는 이렇게 되고 있어요. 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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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怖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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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大丈夫大丈夫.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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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때문에 놀랐어. 반짝반짝 했으니까. やばいやばいかもやっぱり. 역시 저 다를 수 없는 사람인 것 같아요. やばい! 네! 네! 밖에 나가고 있어, 여기 밖에 나가고 있어요. 왜 그래? 왜 이렇게 만들었어? 그냥 옥상, 아! 저 이거 혼자서 타니까 무서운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우와, 우와, やば, やば, 本当にやばい。やばい、早くして。怖いよ。怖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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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本当に。あれより怖いかも。大阪より怖いかも。大阪より怖い。あー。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일츠모포쿠나이노니 바카데스카.
バカじゃないよ。 무서운 사람은 무섭다고. 네, 早く、足、足、足、足、足、위에가, 足위에가. 早くして、お願い。もう帰りたい。もう帰りたい。怖いよ。 생긴 지 얼마 안 되는 거는 사고 날 수 있잖아.
만키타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怖い怖い怖い怖い怖い。もう。
유튜브 친구들 안녕 11.
유하, 유하. 本当に早くしてほしい。怖いよ。うわー、すごい綺麗。あ、お、오히려 여기를 보고 있는 게 괜찮다. 아, 이제는 조금 가까우니까 아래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게 괜찮네.
아닌가? 아, 이거 조금 괜찮다. 오케이, 천천히 갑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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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주세요. 위험해. 아, 위험해. 아, 괜찮죠? 아! 근데 역시 저 이거 타니까 알았지만 역시 그거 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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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탈 수 없어요. 이거 타면 저 아마 진짜로 기절을 할 것 같아요. 오, 전망대. 아, 진짜 무서웠어.
탑승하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나가신 출구 바로 왼쪽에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やばい。怖かった。 이거 무섭죠?
많이 안 무서워요. 충분히 들고 타실 수 있으세요.
진짜요?
네.
아기들도 탈 수 있어요?
네?
아기들도 탈 수 있어요?
아기들은 키가 120cm만 되면 돼요.
그럼 저 볼게요.
<laughs> 네.
그동안 즐거워서 여러분. さよなら。怖い。大丈夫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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여러분 고마웠어요. 충분히 근데 아!
출발할게요.
怖い。 아! 怖い怖いやばい。 아, やば。 와, 죽었어 죽었어 이제 죽었어 이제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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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아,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아, 괜찮다. 저 탈 수 있어 이거. 아, 탈 수 있어 탈 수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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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안 될 것 같아. 아, やばいやばいやばいやばいやばい、待って待って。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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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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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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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저도 탈 수 있는 놀이기구 생겼어요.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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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어. 괜찮았어, 이거.
응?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온도이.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온도이 다쳤어. 온도이 다쳤어. 아.